참 작년 한 해도 주님께서 저희들과 저희 교회를 이렇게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이렇게 우리가 참 지내왔던 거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연말이 되면은 여러분, 연말 지금 막 연초니까 친지들 또 가족들 오랜만에 소식도 전하지 못한 분들한테 이렇게 소식 전하시고 어떻게 연락들 하셨는지요. 저도 오랜만에 목사라는 관계에서 바쁘다는 핑계로 연락하지 못한 분들, 미국, 일본, 한국, 호주 이렇게 연락들을 쭉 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이렇게 했는데 참 아직도 연초가 아직 휴일이 아직 뭐 3일, 4일, 5일까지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아직도 또 만나기로 이렇게 약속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좋은 시간 가지시고요. 그래, 저희 교회는 31일 송구영신 예배를 안 드리고 이 1월 1일 신년 예배를 안 드리는 또 이유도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서 매일 쉬는 날 되면 전부 교회에 와 있고 믿지 않는 남편이나 가족들은 집에서 혼자 이렇게 좋은 날 돼도 같이 못 있는 그런 마음, 아픈 마음 때문에 물론 또 가족이 이렇게 교회를 나오시는 분은 좋지만은 이제 혼자서 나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자녀도 있고 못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참 좋은 시간들 가지라고 이렇게 우리는 송구영신 예배를 <laughs> 드리지 않고 이렇게 좀 이런 시간을 여러분 드렸습니다. 이 시간에 정말 주님의 향기를 더 발하시고 가족들한테 사랑을 좀 더 베푸시고 그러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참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예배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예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예배하지 않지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매주일날 나와서 이렇게 하나님께 말씀에 순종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1년간도 참 주일이 52주 이렇게 됩니다. 많을 때는 막 53주가 될 때도 있고 그런데 51주부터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예배를 쭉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많은 성도들이 예배에 대한 예배를 드린다, 그에 대해서 좀 뭐라 그럴까, 잘못 이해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도 보면 야곱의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께서 대하는 장면, 여러분 요한복음 4장에 보면 나오지요. 그 사마리아 여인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 자기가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하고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한테 교훈을 한 적도 있고요. 있습니다. 오늘부터 2022년자 예배가 시작이 됩니다. 한 해 예배가요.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받으시는데 형식이나 방법보다는 예배하는 자의 마음을 더 중요시 여긴다. 예배 드리는 자의. 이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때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것과 그 다음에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사무엘상에 보면 15장 보면 나옵니다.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하였던 말을 기억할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우리의 삶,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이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순종하는 겸손한 정결한 삶을 사는 것도 하나의 예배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하나의 부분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걸 좀 올해 2022년도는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준 거예요. 앞절부터 쭉 나옵니다만은 앞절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그때 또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는데요. 물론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을 하니까 하나님의 징벌을 통해서 축복을 걷어가시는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시는 그런 부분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이 말씀은 이 에스겔에 보여준 환상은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지 19년 만이에요. 오늘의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 성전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환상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면은 당신의 백성을 회복시켜 주시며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성전을 재건하고 당신의 백성들을 다시 거룩하게 하시고 새로운 예배에 대한 소망을 주시는 이 부분입니다. 물론 우리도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하는 새로운 예배에 대한 소망.
이게 무엇인지 오늘 우리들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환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의 말씀에 보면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의 말씀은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이 이르니 곧 동쪽으로 향한 문이라, 이렇게 지금 에스겔 고백하고 있는데, 이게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지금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문을 그러니까 동쪽으로 향해서 성전이 이렇게 지어졌다고 그래요. 근데 이것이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파괴가 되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곳이, 그 있던 곳이 어떤 곳이냐? 왜 구약 성경에 보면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 지금도 이슬람 유대인들 보면 그쪽을 바라보고 하루에 세 번씩 이렇게 기도하고 절하는 부분이 있는데, 왜 이곳이 그렇게 중요하냐 그러면 아브라함이 아들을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라 그래서 데리고 가서 드린 곳이 이곳입니다. 다윗이 제단을 쌓은 곳도 이곳이고요. 그 다음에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건축을 해서 하나님께 봉헌했던 곳이 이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기도와 내 앞에서 간구하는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을 항상 거기에 있으리라. 열왕기상 보면 9장 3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에 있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매우 중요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이 파괴가 됐습니다. 유대인들은 절망 속에 빠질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파괴된 19년 만에 에스겔에게 오늘 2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 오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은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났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인한 위엄과 광채가 모든 것을 압도했다는 영광이 빛이 들어올, 하나님의 영광이 동문을 향해서 들어올 때 모든 것을 압도했다 하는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의 모양이 그발 강가에서 보는 환상과 같다는 것은 19년 전에 파괴당했을 때 그때의 하나님이 위엄하고 똑같다 하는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문이 여러 개가 있었다고 그래요. 여러 개가 있는데 막 정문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동쪽으로 향해서 이렇게 그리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즉 하나님의 영광이 새 성전에 이제 강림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영광의 임재는 과거에 이스라엘의 패역과 죄악으로 인해서 성전에서 떠났던 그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났던 그 영광이 다시 들어온다 하는 회복을 알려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 오늘 성전의 가득 충만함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이 너무나 장엄하고 압도적이기 때문에 오늘 에스겔의 모습을 보면은 에스겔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밖에 얼굴을 들 수가 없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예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몇십 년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만 예배의 중요성을 지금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온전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입술로는 함께 한다, 함께 해 주시옵소서. 성전 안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왔다 하는 것은 우리들 이 예배 속에서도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예배에 임할 때는 오늘의 에스겔의 얼굴에 땅에 대고 엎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예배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음을 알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었어요. 예배를 하나님을 그냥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에 여러분 참석하셔요. 예배를 여러분 어떻게 참석하십니까? 예배의 중요성이 이깁니다. 뭘 매 드리니까 그냥 가서 오늘 또 예배 참석했으니까 이런 마음이 아닙니다. 오늘 에스겔서에 보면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도 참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배에 참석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냐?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쭉 보면 여러분 들어오셔서 제가 일찍 10분 전에 오셔서 앉아서 기도하라 하는 게 그겁니다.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자기 죄를 고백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임재를 여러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금 우리 말하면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실 수가 있다는 거니까. 오늘의 말씀을 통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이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임하셔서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자녀들이 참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 일하신다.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신다 하는 그 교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우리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자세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예배를 막 우습게 여기는 분은 없지만 너무 쉽고 간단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을 버리고 좀 하나님을 정말 온전히 드리는, 온전하게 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예배 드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에는 진정한 그 임하는 곳이 진정한 교회고 진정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과의 만남을 갖는 것이 진정한 예배가 아닙니까? 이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 유지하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 유지가 되지 않으면 구약시대에 오늘 성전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영광이 떠났던 것처럼 지금에 말하면 성령님의 역사가 역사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예수를 믿음으로써 우리 성령님이 거하지만 절대 떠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역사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체험하지 못하신다는 그 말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한 가지 중요한 것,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항상 바른 관계를 맺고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물론 세상에 나가서 여러 가지 계약 제도 짓고 하지만은 주님 앞에 와서 다시금 죄를 고백하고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리고 다시 일주일간 세상에 나가서 살 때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한 삶을 살려고 여러분 노력하시는 것. 이게 꼭 여기에 왜 우리가 성전이 아닙니까? 물론 예배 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그렇지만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몸이 성전 아닙니까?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의 일상생활의 삶을 통해서 그것도 예배를 하나님께 드린다 하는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혹시 내가 드리는 예배와 나의 삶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유지되어 있다면, 유지되지 않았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금 올 한 해 우리 올바로 세워가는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기만 하면 긍휼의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항상 하나님은 오늘도 기도도 해 주시지만 항상 기다려 주시고 돌아오기를, 우리 잘못한가? 그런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잘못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하고요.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이 동문으로 통하여 들어와 성전에 가득하듯이 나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광채가 가득해서 하나님 자녀로서 빛을 발하며 하나님 자녀로서 빛을 발하며 산다. 빛의 역할, 소금의 역할을 한다 하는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오늘도 성전에 들어온 것처럼 영광이, 근데 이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조건이. 그것이 오늘 6절하고 9절, 오늘 읽었던 6절하고 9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 오늘도 너희들이 날 이름을 더럽혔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죠? 더럽혀지지 않도록. 그러니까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물론 우상숭배와 같은 영적 음행을 없애야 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을 유일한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다. 여러분, 유일한 하나님 인정하는 그런 삶을 사셔야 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인생을 살았고 앞으로 살아갈 것인가를 그 지적하는 말씀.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 정말 예수님을, 우리 하나님을 나의 유일한 구세주로 삼고 살았는가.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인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줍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삶을 사시기를 원하신다면 먼저 유일하신 하나님을 여러분 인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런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환상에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망각하고 죄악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마저 더럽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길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이키고자 하서 이처럼 하나님의 영광의 그 환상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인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 들어왔다는 것. 우리가 과거에 예루살렘 성전이 우리에게 뚜렷이 우리는 뚜렷이 그 성전이 어땠는지 우리는 확실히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은 뚜렷한 새로운 성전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그러면 그 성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거룩하신 하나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룩한 예수님이 우리 속에 구세주로 임함으로 해서 성령이 계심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새로운 성전이 됐지 않습니까? 믿지 않을 때는 우리가 성전인지도 모르지만 새로운 성전이 됐어요. 우리가. 지금 이것을 지금 빛의 광채가 들어왔다 하는 게 이 말입니다. 하나님 영광이 들어왔다 하는 것은 지금의 시대로 하면은 우리 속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예수님을 보내서 그분을 믿음으로 인해서 성령이 우리한테 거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성전이 됐다, 새로운 성전이 됐다 하는 것을 지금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참 성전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은 그분의 영광의 빛을 통하여 우리 속에서 내재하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부패한 마음과 죄성을 그 영광의 빛으로 비추어 주셔서 이걸 드러내게 해서 정결함을 받기 위해서, 제 고백함에 의해서 정결함을 받기 위함이다 하는 것을 오늘 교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죄인이라고 다 고백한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마음, 몸속에는 다시 그 죄성이 그렇다고 깨끗하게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간직하고 있습니다. 또 죄를 짓고 삽니다.
그렇지만은 내가 새 성전된 것, 오늘 말씀처럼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심으로 인해서 내가 이게 죄인지 죄가 아닌지도 모르는 그런 것을 죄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그 성령님이 오늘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순종하며 죄를 고백하며 계속 정결한 삶을 살아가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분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본받는 삶을 살라고 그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을, 내 이름을 너희들이 더럽혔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혹시 우리들이 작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는 않았는지 이 시간에 한번 생각해보고, 올 한 해라도 조금 더, 제가 항상 강조는 하지만 한 번에 온전할 수는 없는데 조금씩 온전하게 가는 좀 더 정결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죄인인 우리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된다. 예수님 오심을 큰 위로하고 소망이 된다 하는 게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또 만족해서는 안 돼요. 구원받은 것 가지고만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게 영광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깊이, 더 깊이 깨닫고 알기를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해서 가지신 첫 번째 목표는 물론 영혼 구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최종 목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구원받은 백성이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 갈 때까지 신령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행하는 하나님, 그 삶으로 하나님께서 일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배를 받으시기 원하시는 그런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에 이르렀다면 이제 더 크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성도로서의 성화의 삶, 영화의 삶, 계속 단계까지 이래 올라가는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만, 주님의 말씀을 배우며 그것을 지키 행하는 거룩한 삶을 살고자 힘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나타날 수 있는 2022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쓰며 앞으로 나아갑시다. 2002년 새해 우리 모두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서 충만하게 나타나는 삶을 주님께 드리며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을 더 의지하며 주님께 순종하며 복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시 이 시간에 우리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서 작년의 삶을 한번 돌아보고 올해의 삶, 정말 일상 삶 속에서 내가 정말 거룩한 삶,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삶을 참 살아가는 2022년도에는 살아가야 되겠다고 이렇게 다짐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